다들? 네. 방금 있잖아요. 저희가 티비 나왔어요. 그래서 막 실시간 검색어도 일 위 하고 그랬어요. 네. 너무너무, 어? 자랑스러워요? 저도 제가 자랑스럽네요. 네. 아무튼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응원해주신 덕분에 또 저희가 이렇게 또 그렇게 됐네요. 네. 그래도 뭐 우승은 우승이니까요. 네. 이게 정말 특집만 아니었다면 정말 완벽한 우승이 될 수 있었겠지만 특집인 관계로 반만, 반쪽뿐인 영광 약간 그런, 그런 느낌 좀 있어요. 네. 오늘 근데 지금 잠깐만 다 들어오셨나요? 지금 지금 좀 못 들어오셨죠? 어떻게 된 거지? 네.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와주셔가지고 사실 지금 롤링홀에 사람이 이렇게 많은 건 처음 봤어요. 지금 진짜 롤링홀에서만 백 번 했을 텐데 이렇게 많은 건 정말 처음 봤네요.
네, 저희 처음 봤어요.
정말
저희가 롤링홀에서 단독 공연을 좀 했었었죠, 그죠?
네네네.
다섯 번 넘게 하지 않았나?
그때 제일 많이 왔던 게 이백 분 정도?
응.
네, 이 공연장에서.
이백 분이면은 많이 오셨던 거죠.
이백사십 분.
그렇죠.
지금 얼마큼 오신 거죠?
어, 아유, 어우.
세 배 정도.
정말 이렇게 채우고 채워서 육백 명.
그러니까.
어휴, 감사합니다.
혹시 감사합니다.
네. 아무튼 오늘 정말 만약에 사고가 일어나면 안 되잖아요.
감사합니다.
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좀만 뭔가 자중해주는 느낌.
그렇죠. 네.
네, 약간 그런 선진국의 약간 그런, 어? 시민의식? 약간 이런 걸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. 지금 진짜 저는 방금 깜짝 놀랐어요. 이게 갱을 하면서 <laughs> 아, 이게 이렇게 뛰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네, 걱정이 됐어요.
그러니까요. 걱정돼가지고,
순간적으로. 지금 만약에 자기 옆에 사람이 뭔가 좀 입술이 파래지거나 호흡곤란 오는 것 같다 그럼 바로 손을 들어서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.
예, 예. 앞에 분들은 저희가 봐드릴게요. 이, 지금 펜스에 눌리셔가지고, 예.
네, 앞에 분들 제가 받을 테니까 네, 지금 중간중간에는 못 보는 분들 계시니까 옆에 분들이 조금이나마 이렇게 약간 이렇게 잘 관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
이게 뭐 친해지고 같이 밥도 먹으러 가고 그래요.
맞아요. <laughs> 걱정이 진짜 되네요. 저희가 무대 올라오기 전에 오늘 사람들이 진짜 많이 와주셔가지고 사고 위험하니까 우리도 좀 자중하자고 얘기하고 올라왔는데,
음. 아,
아니, 그러니까, 그러니까 그렇게 올라왔는데 아까 강할 때 보니까 뛰시니까 어, 어, 아!
아, 저도 순간적으로 흥분할 뻔했어요. 아, 네.
그러니까요. 아이고.
오늘 뭔가 약간 좀 아무튼 그렇습니다. 네. 아, 아무튼 이렇게 또 롤링홀은 십구 주년이죠. 저희가 뭐 십팔 주년, 십칠 주년, 십육 주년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계속 또 이렇게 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. 오늘 또 굉장히 그 뭐라 하더라? 되게 마음에 드는 거죠. 십구 주년에다가 불후의 명곡 우승하고 그 다음에 어, 나 할래, 나 할래. 어.
다음 곡 할게요. <laughs> 어차피 지금 못 들어오신 분 만약 계시면 빨리 들어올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.
비싼 돈 주고 오셨는데.
그죠. 네.
네.
이거 진짜 못 들어오면 환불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네. 빨리 조치를 시켜주세요.
네. 음. 아무튼 그건 이제 일단 저희는 공연을 하겠습니다. <laughs> 일단 저희는 공연을 하도록 하겠고요. 아, 다음 곡! 오늘은 그래서 얘기를 좀 많이 할 거예요. 어. 도대체 무슨 할 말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최대한 좀 많이 얘기도 하고, 아, 그러겠습니다. 다음 곡 일단 뮤직!